머리야. 야, 쟤네 똥 싸고 오줌 싸느라 봐. 설기, 설기, 곰돌이, 설기, 곰돌이. 바로 깨갱, 바로 깨갱. 자, 카메라 가져 나와야 되겠네. 바로 깨갱. <laughs> 까미야 어디가? 까미 어디가? <laughs> 까미는 뭐 그냥 바로 뒤집어지는데 복종한다고? 야, 지금 이렇게 보니까 까미가 옛날에 행운이, 예, 행운이랑 참 닮았네요. 색깔 모색이. 지금 없지만 행운이는. 너 왜 와? 제일 인기 많은 우리 까미. 3대1이야. 해봐. 괜찮아. 3대1인데 뭐. 해봐. 3대1인데 뭐. 쟤 등치만 컸지 별거 아니야. 3대1이야 너네. <laughs> 도망간다. 머리를 잡아라. 머리를 잡아라. 워리야, 워리, 워리 이리 와. 말은 잘 들어요 또. 그렇지. 까미는 어디 갔어? 까미는? 까미 어서 와. 그렇지. 그렇지. 자, 구멍치기 한번 해주세요. 네. 자, 숙달된 조교의 구멍치기를 한번 보세요.
그래서 그 학교 다닐 땐 선생님을 잘 만나야 된다고? 선생님을 잘 만나야 될 것 같아요. 야, 월이 선생님, 아 어지러워, 아 어지러워. 그래봐야 엄마 오늘 내일 오늘만 이렇게 놀 수 있어. 내일 못 놀아, 월이야. 얘네 다 간단 말이야. 야, 또 이빨을 드러내네 이곳이. 니네 둘이 똑같다. 야. 월이 새끼인 줄 알겠다. 어? 털이 똑같아. 이 또 계란 까먹는 걸 보니까 곰돌이가 의외로 또 잘하대. 저기 지금 설기 똥 싸러 갔죠, 멀리. 착하네 아주. 자, 여기 설기가, 아니 까미가 오네. 여기 지금 까미가 응가를 하고 있는 상태네요 지금. 다 쌌네. 뭐야, 또 다 들어가? 넌 일로 와. 에이, 저것도 들어가네. 이리 와. 곰돌이 이리 와. 왔다. 이놈들 왔다. 왔다. 왔다 왔다 왔다. 귀가 한쪽만 섰네. 우리 <clears throat> 설기. 저 번개 저놈 왜 저렇게 시끄럽게 짖나? 어떻게 저 다리가, 어? 어떻게 다리가 이렇게 되죠? 이야, 뭐 신기하다. 야. 월이 혼나? 바람 엄청 불어요 지금. 예. 월이 잘 데리고 놀아, 월이야. 응? 보고 싶어도 못 봐 이제 동생들.
쟤네들도 이제 기억 속에 가득 넣어놔야겠죠? 또 그렇게 생각하니까 또 슬프네. 좀 어떻게 보내? 이리 와, 이리 와. 그렇지. 까미 어디 갔어? 까미 저기 온다. 이리 와. 얘는 아스팔트에 있으면 똑같아. 색깔이 보이지가 않아. 많이 컸습니다. 잘 키워놨어요. 이제 데리고 가셔서, 자, 이따가 또 제가 설명해 드릴게. 좋아 죽네. 아주 좋아 죽어. 응? 자, 월이 선생님한테 배운 거 복습하는 거야? 왜 그래, 왜 그래? 지들끼리 부딪힌 거야. 나나 월이는 아무 짓도 안 했어. 나 참. 어우, 저 설기 귀 한쪽 섰는데 양쪽 다 쓰면 멋있겠다. 그죠? 애가 날카롭게 보이겠는데 요거. 그치? 아이고, 세 마리가 다 절로 갔어. 얘들아, 이리 와! 이리 와! 이리 와! 오, 설기 제일 빨리 와요. 빨리 와! 곰돌이! 어서! 일로 와, 일로 와. 설기 왔어. 설기 왔어. 아이고, 똘망똘망 해라. 이리 와, 이리 와! 이리 와. 까미! 저 전.